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펩트론 같이 좀 세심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 뭐 주말이기 때문에 주가 변동은 당연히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 무슨 내용을 풀어드릴까 하다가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오늘도 새로운 부분 영상으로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오늘은 일요일이죠. 자, 이렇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휴일에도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좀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금요일날 펩트론에 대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제 보게 되면은 자, 펩트론 매수 사인을 좀 드렸죠. 제가 펩트론에 대한 영상은 이 채널 말고도 상당히 여러 군데서 찍다가 근 두 달 만에 이제 매수 타점을 잡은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어요. 자, 그리고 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길게 또 브리핑을 남겨드린 부분이 있는데, 사실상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글로만 읽게 되면은 아, 그래서 뭔 소리야, 왜 이렇게 길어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도 제가 최대한 좀 이 내용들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풀어드릴 내용을 좀 보게 되려면요, 우리가 에스케이팜테코라는 기업에 대해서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이슈를 같이 보게 되면은 자, 에스케이팜테코 뭐 글로벌 저분자 및 펩타이드 생산 확대를 위해서 이억 육천만 달러 투자를 한 내용이 나와 있죠. 그러면서 어디에? 세종에다가 이거를 투자하겠다 밝혀줬어요. 그러면서 여기 막 또 내용이 나와 있죠. 십삼만 오천팔백 평방피트 규모로 저분자 펩타이드 생산율 확대 이천이십육 년 가동 목표가 있고, 생산 트레인 여덟 개로 연수십 톤 생산 가능, 연구시설, 뭐 지엠피 킬로 실험실, 파일럿 플랜트 갖춰. 자, 근데 벌써부터 어때요? 아, 킬로 실험실은 또 뭐고 파일럿 플랜트는 또 뭐야? 이렇게 좀 복잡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막 연구원이 아니기 때문에 깊게 분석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요. 이 킬로 실험실이란 신약 후보 물질을 이 소량에서 중간 규모로만 생산하는 시설입니다. 자, 연구 단계에서 개발된 물질을 초기 임상 및 개발용으로 사용되도록 수 킬로그램 단위로 생산하는 게 목표인 그런 실험실이에요. 즉 소량 규모로 이제 좀 우리가 생산할 수 있도록 갖춰진 이제 실험실이 바로 킬로 실험실이다. 자, 그리고 파일럿 플랜트는 또 뭐야? 자, 킬로 실험실에서 성공적으로 좀 테스트된 공정을 조금 더 큰 규모로 확장을 하는 단계예요. 즉 얘는 이제 더 큰 상업적 규모로 생산하기 전에 대규모 생산 공정을 시험할 수 있는 중간 단계의 시설을 뜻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두 가지를 짓고 맞추는 이유는 뭐예요? 초기 임상도 잡을 겸 상업적 생산 시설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기반을 갖추겠다는 뜻이에요. 자, 원래는 이 에스케이팜테코라는 기업이 미국부터 시작해서 뭐 유럽, 한국 이런 데다가 여러 가지 생산시설 연구개발 시설 분석 연구사로 보유한 글로벌 씨디엠오 기업입니다. 아, 근데 또 씨디엠오는 뭐야? 자, 씨디엠오 기업은요, 말 그대로 약을 개발하는 회사가 아니라 의탁해주는 회사예요. 의약품을 위탁 생산 개발해주는 업체를 뜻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회사가 갑자기 세종에다가 이 점 육억 달러를 투자해서 글로벌 저분자 펩타이드 생산을 확대하겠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듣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드는 생각이 뭘까요? 자, 에스케이 팜테코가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게 펩트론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자, 우리가 그동안 아는 사람은 아는 펩트론의 찌라시가 굉장히 좀 많이 있었죠. 그 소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일라이릴리가 우리 지금 국내 회사 두 곳에서 계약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하나는 비만 치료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팜테코 같은 에이피아이, 중간 재료를 만드는 회사가 있고, 다른 하나는 일반 국내 상장 기업이랑 이제 계약을 좀 준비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사실상 이 찌라시를 듣고 그 전에는 이 소문에 대해서 신경을 쓰진 않았어요. 왜냐면 말 그대로 뭔가 이슈화가 되거나 공시가 나온 게 아니라 소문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지금은 이 소문을 그냥 무시할 수는 없죠. 왜냐면 이 첫 번째 에이피아이 기업이 사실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에스케이 팜테코라는 기업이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사백억이라는 돈을 들여가지고 공장을 건설하는 바탕에는 아무런 뭐 대기업과 계약이 없을 때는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 당연히 이 대기업에서 뭔가 수주가 이제 협의가 되었기 때문에 원재료 공급 계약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지금 투자하는 단위가 십억, 이십억이 아니잖아. 지금 삼천사백억이잖아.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까지 확실히 챙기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첫 번째, 찌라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두 번째, 이 에스케이 팜테코라는 회사가 상장 회사가 아니죠. 비상장 회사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공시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근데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얘는 에스케이 기업이라서 이 에스케이 같은 대규모 기업 집단의 경우에는 뭐 종속회사나 자회사가 최근 사업연도에 매출에 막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금액을 계약을 하면은 공시하는 게 의무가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날카로운 분들이시고 사실상 투자를 하려면 제대로 이런 부분까지 챙기셔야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래서 저도 좀 의아해서 왜 공시가 안 나왔을까 계산을 해봤더니 우리 에스케이 매출액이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 백삼십일조 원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 점 오 퍼센트 하면 얼마죠? 거의 삼 점 삼 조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삼 점 삼 조 이하면 얘네가 굳이 이거를 계약을 했다, 공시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 답답하다. 이런 거 공시해주면 좋을 텐데 그래도 어떻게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든 분석을 해나갈 수밖에 없잖아. 자, 그래서 공시까지 나오진 않았지만 이제 또 에스케이그룹의 기업 리포트를 까보니까 친절하게 좀 나와 있더라고요. 굉장히 내용이 많습니다. 상당히 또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결국에 이제 정리를 해보면 뭐냐면요. 이십오 년에는 시범 생산, 이십육 년에는 본격적으로 상업 생산에 들어간다는 예정이 나와 있어요.
그쵸? 여기 중간에 떡하니 나와 있죠. 그러면서도 우리가 눈에 띄는 단어가 뭐예요? 미국 지엠피에서 육 개월 만에 스위스 페링 제약으로부터 뭐 이렇게 뭐 긍정적인 성과를 기록 중이다 나와 있죠. 그리고 바로 그 윗줄에 지엘피 등 펩타이드 분야에서 씨디엠오 진출을 검토 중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소문이 사실이 된 거네. 원래는 얘네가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가 아니잖아. 그런데 지금 씨디엠오로 진출을 해서 공급 부족을 겪고 있는 회사에다가 위탁을 받아서 생산을 해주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삼백 명 이상의 신규 직원까지 고용할 예정이라고 밝혀졌죠. 근데 얘네가 일개 막 중소기업도 아닌데 이런 부도수표 발언을 날릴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슈화가 된 것은 어느 정도 사실이 갖춰졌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공급 부족을 겪고 있는 회사에다가 위탁받아서 생산을 해주겠다고 했는데 지금 우리가 공급 부족을 겪고 있는 회사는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어디예요? 일라이릴리 그리고 노보노 디스크예요. 그쵸? 이 두 군데밖에 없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미 시장에서는 일라이릴리라고 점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뭘까요? 이 공급 부족에 대해서 노보노하고 일라이릴리는 대응하는 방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노보노는 어때요? 최근에 공장을 인수했어요. 공장을. 공장을 인수해서 직접 생산을 모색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인수하는 과정에서 지금 우리가 카탈란트를 인수하면서 십육조 원이나 들였단 말이야. 근데 일라이릴리는 어때요? 카탈란트 인수를 실패했고, 그리고 얘네는 여러 군데 씨디엠오 업체에다가 위탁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계약을 맺어가고 있죠. 그러면서 가장 바라는 베스트 시나리오는 뭐예요? 얘네들은 이제 기술에 대해서 이전을 하고 좀 협력할 기업들이 이러한 공장 시설까지 갖춰주면 너무나도 좋겠다. 이런 뉘앙스를 굉장히 많이 풍기고 있죠. 자, 그래서 펩트론이 지금 천이백억짜리 유증 벌리면서까지 지금 생산 시설을 열 배 이상 늘릴 수 있는 이런 공장을 짓고 있는 거예요. 자, 물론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겠지만 사실상 굉장히 귀찮은 일이고 오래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좀 최대한 쉽게 풀어드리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결론은 뭐예요? 지금 찌라시가 점점 더 사실이 되고 있고 지금 우리가 노보노하고 일라이릴리 중에 누구일까 생각을 해보면은 얘는 공장까지 인수했기 때문에 지금 씨디엠오 업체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라이릴리 확률이 엄청나게 높다. 월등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또 듣다 보면 아니 이것 때문에 이 소문 하나 때문에 이게 펩트론이 지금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나? 생각이 드실 텐데 이게 끝이 아니니까 제가 영상을 찍고 있겠죠. 저는 기본적으로 뇌피셜을 굉장히 싫어하고 여러분들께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릴 때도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퍼즐이 맞춰졌기 때문에 오늘 내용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적인 내용이 뭘까? 자, 우리 아까 찌라시 첫 번째가 에스케이 팜테코고 찌라시 두 번째가 펩트론이라고 예상을 하는 데는 당연히 저만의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 에스케이 팜테코 공장을 같이 보게 되면요.
자, 미국 캘리포니아에도 있고 텍사스에도 있고 버지니아에도 있고 아일랜드 더블린에도 있고 뭐 프랑스 코르베유 에손에도 있고 한국에 보면은 세종에도 있고 한국에 대전에도 있어요. 자, 그런데 뭐 여기는 그렇다 치는데 왜 한국에 있는 두 군데 중에서 하필이면 세종에다 했을까? 당연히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그 이유에 정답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에스케이 팜테코가 뭐 만든다고 했죠? 중간재료 에이피아이를 만든다고 했잖아. 당연히 펩트론한테 필요한 재료를 어제 만드는 회사가 바로 이 에스케이 팜테코인데, 제가 왜 여기다 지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궁금해서 대략적인 주소를 좀 검색을 해봐서 이제 세종에 있는 주소, 대전에 있는 주소를 검색을 해보니까 딱 이유가 납득이 갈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오송 이 펩트론입니다. 자, 펩트론에서 이 명학 일반 산업단지 세종까지 가는 거리는 어때요? 십삼 킬로미터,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자, 근데 이제 펩트론에서 동일한 이제, 이제 펩트론에서 여기 대전에다 짓게 되면요, 삼십오 킬로미터, 사십육 분이 걸립니다. 자, 물론 둘 다 긴 거리는 아니지만 이 지금 세종 같은 경우는 십삼 킬로미터고 얘는 삼십오 킬로미터니까 우리가 어림잡아서 계산했을 때 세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이게 긴 거리는 아니지만 솔직히 약물을 운반하는 거리로서 짧지 않은 거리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종에다 짓는 이유는 당연히 여기가 훨씬 더 짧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왜 짧아야 될까? 자, 우리가 약물을 이제 운반을 할 때는요, 이 변성의 우려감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변성의 우려감. 자, 여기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 자, 펩트론이 일 개월 제형을 공장에서 생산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당연히 원재료가 필요해요. 이 터제파타이드가 필요한데 펩타이드는 구조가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고온이나 열에 노출이 되면은 변성이 될 수밖에 없어. 근데 이게 사람이 약물을 맞는 건데 이 변성이 되면 당연히 안 되겠죠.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지엘피 약물은요, 일반적으로 이 냉장 상태가 계속해서 유지가 돼야 돼요. 이 도에서 팔 도씨가 이제 유지된 상태로 보관이 돼야 되고, 당연히 우리가 운반을 할 때도 이 저온 상태가 유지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추워도 안 되겠죠. 자, 그런데 거리가 멀면 어때요? 그만큼 비용이 증가하는데 세 배 차이였잖아. 비용도 세 배 차이야. 변성 우려감도 세 배 이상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뭐 십삼 킬로미터 아니면 뭐 십오 킬로미터 이 정도 차이 수준이면은 대전에도 질 수도 있겠지. 근데 얘는 삼십육 킬로미터였기 때문에 명확하게 세 배 차이였기 때문에 당연히 대전에다 지을 수, 세종에다 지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이게 맞긴 맞는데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 않을까? 자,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죠. 자, 그래, 그럴 수 있어라고 치는데 또 하나 기가 막힌 우연이 있어요. 우리 에스케이 팜테코 아까 신규 공장 언제부터 한다 했어요? 준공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하고 이제 가동을 목표로 하고 준공을 한다고 했죠. 자, 근데 우리 펩트론은 또 언제야? 이천이십육 년이 또 목표잖아. 둘 다 공통점이 뭐야?
원재료 만들고 바로 생산을 들어갈 수 있게끔 맞춰서 진행을 하고 굉장히 둘 다 빠르게 착공하고 공장을 가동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이 매수 타점은 유증 일정 일 차 발행가액이 확정이 되고 권리락 사이에 저점이 가장 많이 찍히기 때문에 이 사이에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시기상으로도 지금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타점이 맞았기 때문에 제가 우선 매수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이에 대한 사유도 미리 올려드린 거예요. 자, 물론 이 내용을 듣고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애초에 이럴 거였으면은 이런 천이백억짜리 판을 벌리지도 않았을 뿐더러 개인적으로 모든 정황들이 성공을 좀 가리키고 있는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좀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을 좀 찍어 드릴 건데 저도 이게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열심히 영상을 찍어도 봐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적고 이러면 힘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물론 이제 채널을 개설한 지 얼마 안 돼서 구독자가 이제 열여덟 명이 됐네요. 그래도 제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계시는데 아직은 저는 목이 굉장히 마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힘낼 수 있도록 차티스트 화이팅 하나씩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채널명답게 마법 같은 주식 여러분들께 오마 주식 딱 맞는 오마카세 같은 주식 내용을 설명해 드릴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메인 디시 계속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설명을 상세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가 마지막 달콤한 수익까지 이제 디저트까지 여러분들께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저 계속해서 집중해서 지치지 않게 찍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됐고 앞으로 조금 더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차티스트 화이팅 달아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